네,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LG CNS에 대해서 좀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LG CNS가 최근에 이제 엊그저께 상장을 하고 나서 지금 기대와 다르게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54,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어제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서 58,000원에 다시 한번 떨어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한테 우리가 그러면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지금 우리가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회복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지금 DX 쪽 그리고 솔루션 이쪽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될지 이 전망까지도 같이 제가 짚어드릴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에 대해서 엊그저께 영상을 찍었을 때 뭐라 말씀드렸냐, 일단은 고평가 됐다는 게 사실 팩트예요. 결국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지금 LG CNS를 최근에 들어갔고, 결국 공모가도 결국에 이 지금 공모 상단의 상단 밴드에 이렇게 지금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결국 기관에서도 공모가를 올릴 만큼 지금 많이 높게 상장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지금 기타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엊그저께 상장하고 나서 정말 많이 풀렸어요. 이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대부분이 지금 보시면 VC예요. 벤처 캐피탈인데, 얘들이 결국에 지금 얼마에 얘들이 투자를 했냐, 얘들이 보니까 10년 전부터 투자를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대규모 유상증자는 2018년도 그리고 2022년도 이때 각각 했는데, 얘들의 평균 단가가 대략적으로 18,000원 그리고 22,000원 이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나름적으로 지금 주가보다도 훨씬 얘들이 저렴하게 취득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물론 이때는 상장이 돼 있지도 않았고 이거를 단순히 투자 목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어느 정도 우리가 저 무조건 가격만 보고 와 얘들은 두 배 차익을 가져갈 수 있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그래도 얘들의 물량들이 이 상장날에 보시면 절반 넘는 물량들이 풀렸기 때문에 이게 매도 압박으로 다가왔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상장하자마자 이제 갑자기 주가가 쭉쭉쭉쭉 떨어지면서 정말 54,900원, 공모가가 6만원을 넘어갔지만 6만원은 시초에 한번 딱 찍고 나서 제대로 올라가지도 못한 상황이었죠. 자, 그래서 솔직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월요일부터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이거에 대한 답은 여전히 하락이 나오면서 이 54,900원을 깰 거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는 결국에 이 물량들, 이 1100만 주가 해결이 돼야지 이게 결국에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물량들이 거래량에 비해서는 이게 해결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최근에 주체와 거래량과 수급들을 좀 보시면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 지금 결국에 이 물량들이 대부분이 다 기관 거예요. 근데 기관들이 이제 이날 팔고 이날 다시 한번 들어왔지만 결국에 이 손바뀜이 나오기 어려운 지금 수급들의 물량들만 거래가 됐다라는 거고, 특히 금요일날에 이제 거래가 됐던 물량들은 200만 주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200만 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올렸다라고 하는 건데, 그 말은 결국에 다시 한번 얘들이 이 저점을 갱신하면서 물량들이 소화되면서 그때부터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매수해도 늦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일단 저는 여러분들한테 비중을 최대한 줄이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저점을 잡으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만약에 저랑 같이 매수 매도 같이 해서요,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보실 분들만 문자를 주세요. 제가 엘지씨엔에스 타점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 번호 010-2729-6256으로 CNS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모두 다 무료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따로 리딩방이나 뭐 여러분들 돈 받는 거 요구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단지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 하나가 있는 게, 그게 뭐냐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이거 한 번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누르셨던 분들은 제 번호로 CNS라고 문자 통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제가 월요일날에 언제 반등 나올 때 매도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다시 한번 진짜 저점이 올 때, 즉 이 물량들이 모두 다 이제 소화가 되고 수급들이 들어올 때 제가 여러분한테 이때 한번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때 매수하셔서 최대한 우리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시는 전략들을 취하시는 게 여러분께서 분명히 유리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그래서 차트로 좀 돌아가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월요일날에 다시 한번 갭하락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이날에는 이 54,900원을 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어제도 영상을 찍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어제 제가 여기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말은 결국에 이 저점을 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매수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올 때 우리가 저점을 잘 잡아서 단기 반등을 노려야 돼요. 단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결국에 이 계단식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사서 지금 여기서 팔겠다라는 마인드로 여러분께서 단기 접근만 하셔야 된다. 이 DX 테마는 당분간은 재미가 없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 지금 대기업 다른 이제 그룹사들의 DX 종목을 우리가 보면요. 결국에 가장 중요한 포스코 DX죠. 이 종목도 결국에 보시면 어때요? 이전에 재작년에 한번 고점을 찍고 나서 그 뒤로 지금 반등은 한 번도 못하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솔루션 쪽, DX 쪽에서 지금 재미를 못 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DX, 엘지씨엔에스 특히 공모를 해서 고평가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길게 가져가면 여러분들 자산은 녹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께서 최대한 조심하게 투자를 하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께서 딱딱 매수 매도 같이 하면요, 여러분께서 분명히 하락이 나오는 중간중간에도 재미를 볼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좌절하지 마시고 일단은 우리가 비중을 줄이시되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밑에서 잡는다라고 하면 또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 수익을 단기간으로 가져갈 수 있는 꿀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할지 감이 안 온다. 나도 지금 여기서 샀다가 물려 있는데 내가 고점에서 팔고 싶은데 언제 팔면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를 주시면 된다. 제 번호 010-2729-6256으로 CNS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